와, 크다. 수봉 언니 사고 쳤다. 네요?
이거 하지 말자. 와, 씨. 진짜 맛있다. 넣으면 나오는데 방어.
<laughs>
야, 너 집에 가지 마.
언니 장어 많이 드세요.
왜?
우리 체험낚시 해야 되니까. 빨리 내리세요. 뭐 하세요?
무슨 낚시하는 거길래 이래.
언니가 방어 낚시를 너무 좋아하니까 방어 실컷 잡을 수 있는 데로 데려왔어요. 방어 잘 나오게 생겼죠, 배들?
아. 아니 언니 장비 뭐 아무것도 안 가져왔잖아.
제가 다 챙겨놨어요.
너무 좋은데? 언니 촬영만 하면 되는 거야?
그쵸?
<laughs> 불길한 이 느낌은 뭐죠? <laughs> 우리가 타는 배가 저거야?
네!
야, 수봉아, 잘 왔어.
히트 아니야?
방어 낚시의 성지! <laughs> 방어가 많이 안 나와서 열심히 해야 돼요. 쉴 생각하지 마시고 빨리 오세요.
갑자기 친절한 모드에서 갑자기 바뀌었어 얘가. 저 지금 저 배 타는 거예요, 봉구님들. <laughs> 다리가 안 날 텐데?
더 내려와.
그러고 보니까 오늘 네가 내 선배님이네.
선배님이다! 빨리빨리 못 움직이나! 신수봉 씨한테 맞는 거를 찾아내야 되는데.
아래 위로 입는 거야?
예, 세트룩이에요. 언니, 어? 입으로 욕하신 거 아니죠? 저 선배님인데.
아니야. 나 그냥 자기 내비 들리기로.
<laughs> 방어 손맛 제대로 봐야죠.
나 아까 안 나온다며 아까. <laughs> 아니 나 좀 걱정되네. 배에 탔는데 지금 이런 거를 그냥 바로 주는데.
어부들의 필수품.
우리 복면 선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배가 출발하기도 전에 자꾸 뭘 먹어.
우리 선원들은 이런 걸 먹어야 힘이 나요.
먹고. 자, 배들이 이제 하나둘씩 나가기 시작합니다. 오늘 이왕 하기로 한 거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뭐 하세요? 일할 준비하셔야죠.
알았어. <laughs> 선장님, 오늘 몇 마리 잡아야 되는 거죠?
20마리 이상 잡아야지.
20마리 이상.
방어만.
혼자요?
예.
혼자요?
예, 혼자. 밥값은 하고 가야 될 거 아니야.
자, 이제 육지랑 멀어지고 저는 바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가 안 나오는데?
<laughs> 잘하네. 다음에 오실 때는 제가 작은 사이즈로 미리 사둘게요. <laughs> 오늘 아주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될 거예요. 바지 접어 입어요. <laughs> 귀여워. 변신 완료! 어부 장갑에 튜닝이 좀 필요해요.
잠깐만, 손가락이 안 나오는데?
아, 여기 진짜 손 많이 가네.
한 몇 마리 정도 잡아야 힘들어?
별로 안 힘들어요. 어부는 힘들지 않아.
<laughs> 자, 한 20분 정도 달려서 첫 번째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빨리빨리 가라고. 지금 선배님들 하고 있는데 뭐 하는 거야?
장갑 하나 어디 갔지?
장갑은 어디다 뒀냐고.
내가 이렇게 꿈을 떴다는
꿈을 딱 대지 말고 열심히 하라고.
알겠어. 채비 설명 따위 필요가 있겠습니까?
<laughs> 메탈 몇 그램인지 아십니까?
280g이네. 바늘은 여기서 2개 달았네요.
어부는 하나라도 놓치면 안 되거든요.
나
화이팅!
화이팅! 20마리만 잡으면 되잖아. 원하는 대로 고기가 나오나 이게? <laughs> 부시리는 지금 가격이 좀 저렴해가지고 방어 최대한 큰 걸로 잡아야 돼요. 지금 수심이 거의 90m 정도 됩니다. 저희 오늘 선원 저 포함해서 4명 탔습니다. 4명. 사실 오늘 원래 갑오징어 낚시를 예약을 했는데 취소가 됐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쉬는 날이었는데.
첫 포인트 흘린 소감이 어때요?
아이, 몸풀기지.
아직 몸풀기죠?
아, 이거 벌써 젖었어 여기. 뭐 하지도 않았는데.
<laughs> 바지를 몇 번을 접어 입는 거야?
저기 보이는 게 마라도입니다. 마라도.
일반 고기반이야.
그래요? 아 맞다, 삐 안 한댔지? 까먹고 있었다. 적응이 안 되네. <laughs> 가자 방어 가자 특방어. <laughs> 저기 갈매기 많다. 왔다. 이야 이야. 어허, 쳤어요. 오, 왔어요 왔어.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사이즈? 아, 잿방어다.
이 정도 가마 나와.
아, 완전. 잿방어가 나왔습니다, 봉구님들.
그리고 언니 중요한 게 고기들을 팔아야 되니까 여기 스폰지가 있어요.
아, 스펀지 여기 위에다가 드롭봉 하면 되는 거야?
그치?
이거 그냥 혼낼 빼나?
보통 어부들은 <laughs> 오, 사이즈 좋은데요?
잿방어. 멋있다, 잿방어.
한 마리 추가! 여기다가 넣으시면 돼요. 흉! 흉! 여기 뭐 잡았나봐요. 와! 이거 방어예요? 부시리예요? 언니, 부시리랑 방어 어떻게 구분해요?
방어야.
방어예요?
방어 아니야?
부시리라는데요?
무슨이야? <laughs> 야, 이거 하지 말자. <laughs> 이거 하지 말자.
얼른 가서 고기 잡으래요. <laughs>
빨리 넣어야 돼. 나는 우등선원이 될 거야. 이게 낚싯배가 아니기 때문에 내릴 때 삐 하고 올릴 때 삐삐 이걸 안 해요. 눈치껏 그냥 세우면 내리면 돼요. 해요?
가이드 풀어줬어.
수봉 언니 사고 쳤다! 여러분, 수봉 언니가 히트호 가이드 망가뜨렸습니다. <laughs>
접혔어, 가이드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AS 완료! <laughs> 오! 왔다! 다람이는 지금 채비를 다른 거 했거든요. 다람아, 그거 빵 엄청 좋다! 제 빵어!
제가 손으로 잡았어요.
<laughs> 근데 확실히 니께 좀 반응이 빠른 것 같긴 하다. 근데 개노동. <laughs> 오케이! 왔어, 왔어.
떨어져야 되겠다.
야! 우와, 힘 좋아.
수봉 언니! 와, 씨. 수봉 언니의 부시리예요. 여기 부시리 큰 거 온다.
아, 이래서 옷 입으라고 하는 거구나.
<laughs> 와!
나 이거 넣어놓을게.
이것도 좀 넣어주세요. 원래 이런 거 막내가 하는 거예요.
이제 알았지?
네.
다시 갈게, 다시.
아니, 막내! 열심히 하라고.
아, 좋네.
벌써 힘든 거 아니지? 방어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좀 전에 제가 잡은 게 한 10,000원 정도 하는 부시리입니다. <laughs> 저렇게 큰데. 여러분들 부시리 좀 먹읍시다. <laughs> 네, 부시리도 먹을만 하다고요. 와, 따따따. 예. 왔어요, 왔어. 사이즈가 작은 것 같습니다. 우와. 아, 제 방어 올라왔네. 감사합니다. 첫 번째 나왔던 그 녀석인데요. 사이즈가 또 좀 더 좋네요. 얘도 뭐 그렇게 값어치가 나가는 생선은 아니어서 그렇게 반가운 뭐 생선은 아니지만 그래도 제 컨텐츠에 달아본 적은 없으니까 반갑네요. 빨리 넣어줄게요.
지금 저 두 마리 올라오고 수봉 언니도 랜딩하고 있습니다. 아유, 이거 또 막내가 가시는 길에 제 것도. <laughs> 아주 군기가 팍 들었구만. 부지런하고 마음에 들어. 아유, 고기 상한다, 고기 상해. <laughs> 귀여워. 신입!
네.
선배님이 두 마리 올리는 동안에 뭐 했어요?
부시리 하나 잡았습니다.
열심히 해보세요.
네.
막내씨,
네, 선배님.
고기 배달은 막내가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아직까진 재밌어. 가자! Let's go! 아이, 쫓아왔는데. 어쩌. 왔었어. 아, 부시리네요, 부시리. 얘 빨리 어창에 넣어줄게요. 피가 나가지고. 오케이. 아, 작다, 작다. 야. 네, 선배님. 네네네. 네네. 아. <laughs> 네!
아이, 신입! 자기 저런 유산배 타고 싶은 거 아니죠?
아닙니다! 방어 20마리를 언제 잡지? <laughs> 오, 뭐야. 씨, 깜짝이야. 씨. 야야야야야야. 아, 맞다. 부시리야, 하나도 안 하셔.
재미 좀 받겠.
방어 잡고 싶어요. <laughs> 20마리 잡아야 집에 갈 것 같은데 방어가 하나도 안 올라와요. 바지 내려가. 지금 바지 여기 있어. <laughs> 빨리 내려야 돼. 선장님한테 혼나. 아, 선장님, 제 방어는 얼마예요?
3kg 이상 돼야 3,000원.
3kg 이상 돼요. 3,000원이요? <laughs> 지금부터 제 방어는 반가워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부시리보다 더 나쁜 놈이었네. 없다. 으이씨. 야, 왔어요, 왔어요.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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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안 돼! 안 돼!
왜 부시리 관리 못하냐!
자, 바로 갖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신선도를 위해서. 아. <laughs> 역시 선배님이시네요. 부시리 쌍거리를 이렇게 쉽게 하시네요.
이번엔 이거 언니가 해요.
다람이가 하던 거 한번 해볼게요. 다시 10단이네, 10단. 미끼 없는 10단이네.
해주세요.
삼거리? 알았어. 삼거리 하면 이거 바꾸는 거야?
오케이.
<laughs> 왔어, 왔어, 왔어. 계속 굽혀지, 계속 굽혀지, 계속 굽혀지. 오, 센데? 올려볼까? 오, 묵직해, 묵직해. 아, 왕다람이 네가 이래서 날 줬구나. 손이 아파서. <laughs>
한 마리? 올라온다! 여기가 이제 피크거든요. 고기를 딱 제 옆에서 한 번에 스펀지로.
선장님 안 보고 계시지?
부시린 괜찮아요.
아, 그래?
<laughs> 또 있나? 어때요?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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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어, 있어. 또 있다, 또 있다.
세 마리 하나 바꾸기로 했다.
여기 세 마리다.
세 마리야?
한 마리 더 있어요. 아, 소질 있네.
부실이 성공.
<laughs> 여기 신입, 여기 잘 정리하고. 아, 이모, 이거 얼마예요?
아, 싸게 해드릴게요. 3,000원만 주세요.
3,000원이요?
네. 두 마리씩 이렇게 들면 되는 거죠?
네. <laughs>
수봉아 더 잡아야지.
네, 보고한테 한마디 하고 가요.
아, 이제 세 마리 잡았으니까 먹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안 돼, 안 돼요. 너무 잘해서 여기 빠기 해야겠어요.
아니, 아까랑 말이 다르신데요?
네, 빨리 내리세요.
아이씨. 아, 뭐지? 왕다람이 저 죽일라 그래요. 다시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불 이거 잘
언니 뭐예요?
방어 언제 올라올지 모르는데 이불 잘 깔아놔야지. 왔다 왔다.
<laughs>
지가 와서 물었대요.
오, 정리 잘하는 것 봐.
아, 있지.
뭐 있어? 이거 뭐야?
뭐야?
이게 뭐야?
벤자리, 벤자리.
와!
와!
뭐야?
와! 여기다가 조심해, 조심해.
<laughs>
알았어, 알았어. 선장님 벤자리 얼마예요?
된장인.
맛있어 이거.
그냥 맛있어. 와, 살이 단단한 느낌이야.
아, 그래요?
오, 만져봐. 아, 여기 위에 만져봐.
오, 오, 이거 맛있겠다.
진짜 단단해. 어떻게 이거 500원이라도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선장님이 그렇게 막 달가워하지 않은 고기인데 이거?
어필해봐.
아니야, 이거 맛있어.
아, 맛있어. 괜찮아요? 이거 잡았어요.
<laughs> 축하드려요. 오,
나 소세지 먹을래. 우리 선배님이 저 아침도 안 먹이고 지금 데리고 나왔단 말이에요. 전 아침을 꼭 먹어야 되는 사람인데. 왔어요. 한 마리 왔어요. 한 마리 왔어요. 쩌쩌쩌. 선장님 한 마리 더 있어요. 자, 이렇게 두 마리 또 올렸습니다. 부실이 계속 나와요. 부모님들 저 아침 먹습니다. <laughs> 진짜 맛있다.
많이 많이 드시오.
네. 아무도 인사 안 해줘. 아, 해준다. <laughs> 선장님, 부시리 10마리, 방어 한 마리로 퉁쳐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laughs> 자, 저희 잡은 거 한번 보고 고등어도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우와,
고등어 진짜 크지 않아요, 근데?
엄청 커. 우와, 많다, 많아. 고등어가 무늬가 엄청 신기하게 생겼어요. 방어 부실이 팝핑하는 그 펜슬 같은 그런 느낌으로 무늬가 되게 신기하게 생겼네요. 다람아, 12시도 안 됐어. <laughs> 나 되게 많이 잡은 것 같은데.
일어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선장님.
대화할 시간 없어.
아, 알았어. <laughs> 이게 다 방어 조업배들입니다. 배가 엄청 많이 나왔죠. 이제 이 미끼를 사용해서 방어를 본격적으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고등어를 떠서요. 살살 잡고요. 깨기 할게요.
아, 불쌍해. 선배님, 드디어 밥을 주시는 겁니까?
네! 아이고. 예. 근데 좀 순서가 막내라서 20분 정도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여기 안에 참 따뜻하네.
네.
바람도 안 불고.
초리대 보세요, 초리대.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입질이다, 입질. 아, 바닥이네.
수봉씨, 아직도 바닥이랑 입질을 구분 못하시면 어떡해요.
<laughs> 바닥이네. <laughs> 지금 고등어를 2마리 달았는데 가지줄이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2인 1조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신기하네요, 이런 낚시 방법이. 그리고 일단 봉돌이 바닥을 찍으면은 한 1m 정도만 뛰어가지고 입질을 계속 기다린대요. 알아서 고등어가 살아있으니까 액션이 자동적으로 돼서 방어가 무나봐요. 네.
막내 선배님 데리고 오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선배님, 라면 드세요. 네, 잘 전달하고 왔습니다.
잘하셨어요. 좀 더 기다리세요.
네. 네. 여기 아주 체계가 확실하구만. 막내는 찬물도 위아래가 있다고 마지막에 라면을 주네요. <laughs> 고마워, 잘 먹을게.
고생하시는데 많이 드세요.
<laughs> 네.
이거 먹으면 밥값 해야 돼요.
알겠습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군. 드디어 막내도 라면을 먹게 되었습니다. 와, 역대급으로 배에서 먹는 라면 중에 제일 맛있을 것 같은데요. 미쳤다, 미쳤다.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맛있네. 라면도 먹었으니 이제 일을 한번 시작해 봅시다. 언제 오려나.
응원을 해야 돼요.
아, 고등어를 응원해 주는 거야? <laughs> 야야, 야야야야.
해야지 물어요.
<laughs> 지금 다른 배에서 또 방어를 잡으려고 이제 미끼로 자리돔을 이렇게 다 뿌립니다. 지금 그런 배 주변에서 하는 거예요. 예, 거의 죽을랑 말랑해서 못 쓴대.
아, 바꿔야겠네. 이제 부지런하구만.
야, 이제 문다, 바로 문다.
코끼리! 오케이.
좋았어. 역시 잘하네. 던져! <laughs> 오, 멋있어. 수봉 언니 오십니다. <laughs> 괜찮았어요? 언니 저배 보이죠, 저배. 저배에서 계속 미끼를 던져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방어 좀 주십시오.
이렇게 막 계속 뿌리죠. 계속 저렇게 다리돔을 뿌려요. 지금 이제 잡아야 된다.
아, 긴장돼.
긴장돼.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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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장님 입질 들었어요.
땡겨, 땡겨, 땡겨.
지금요?
지금 땡겨.
땡겨요?
응.
잡았나?
기다렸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 정말!
제가 어제 배웠는데.
<laughs> 어떻게 된 거죠?
어제 제가 제대로 배웠어요.
<laughs>
맞아요. 그 정도 있다가.
야야, 야야야야. 아, 방어 빨리 한 마리 잡아야 되는데. 제발 이번에는 방어 한 마리만 주십시오. <laughs>
울 것 같아.
입질이다. 그죠?
맞아.
지금? 온다, 온다.
<laughs> 안 감겨?
안 감겨, 안 감겨.
와, 좋아, 좋아, 좋아. 어떻게?
야, 이거 떨구면 나 이거 나가리 아니야, 나가리? 일단 선장님이 한번 하는 거를 보는 게 좋을 것 같아.
네, 맞아요, 맞아요.
뭐야, 장갑 손가락이 없어.
어?
장갑에 손가락이 없네.
<laughs>
선장님 드디어 얼굴에 미소가 좀 생겼습니다.
드디어 혈색이 좀 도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올라오면 <laughs> 언니가 할 일은 그 리모컨 들고 있는 일이야.
네네, 알겠습니다.
<laughs> 리모컨 들고 주변에 배랑 안 부딪히는지 관찰하는 일.
알겠습니다.
<laughs> 제발, 제발 특방어.
사이즈 좋아라, 제발 특방어.
<laughs> 수봉 언니 봐. <laughs> 와, 선장님 예측 돼요?
안 될 것 같아.
아리까리한 방어.
봐봐, 여기가 정확히 이렇게.
아, 그러네.
얘도 아주 빼쭉하게 여기가. 그리고 얘가 이렇게 일자로.
일자로.
요것이 마라도 방어다.
<laughs> 와, 크다.
대한민국에서 아주 맛있는, 제일 맛있는 방어 히트수산으로 주문해주세요.
역시 방어는 히트수산. 이야, 한건 했네. <laughs> 이제 19마리 남았어요. 19마리. 19마리. <laughs>
아,
가지로 다시 이리 와.
호호호, 있지?
올려, 계속 올려야지.
올려, 올려. 오, 완전 있지?
안 감겨, 안 감겨.
아, 됐어.
안 감긴대요. 아예 안 가. 언니, 오빠 이거 바닥 아니에요? 뭐야, 이거.
이거 고기야, 고기야.
이거 왜 이래? 언니, 이게 바로 마라도 대방어다.
어?
<laughs> 두 마리면 좋겠다. 이랬는데 부실이 두 마리. <laughs> 아, 퇴퇴퇴. <laughs> 선배님 어떻게 보십니까?
아, 저도 잘 몰라요.
<laughs> 아, 이렇게 조금 살짝살짝 넣어주나 봐. 하는 척 해봐요. <laughs> 그럴싸해.
잠깐만, 언니 사고 치는 거 아니야?
웬일이야?
두 마리다.
두 마리예요? 언니!
언니가 너, 언니.
언니! 9kg 정도 되는 애 두 마리였으면 좋겠어. 돈 많이 벌게. 언니! <laughs> 배꼽이! 와, 다시 60m 넘었어.
너 아까 부실이란 말 왠지.
아, 다시 빨리 채!
채.
내 장갑 좀.
<laughs> 언니 낚시 잘하는 유튜버 맞나봐.
챔네. 챔네.
앞에도 왔다!
와, 앞에도 왔다! 수봉 언니 무슨 일을 하실 거죠, 이제?
이제 저거 뜨면은 갖다 놔야지.
두 마리, 두 마리.
<laughs> 두 마리예요?
우와!
우와! 특방어다!
우와, 빵 좀 봐!
와, 얘는 딱 봐도 특방어다.
우와!
와! 우와! 언니! <laughs> 오! 특방어다, 특방어!
우와!
우와! 언니! 대박이야! 미쳤다! 언니, 우리 성공이야, 성공! 우와!
우와, 빵 좀 봐.
우와, 빵 좀 봐.
이것도 두 개예요? 우와.
우와!
이것도 안 올라오나 봐.
여기서 응원해요, 빨리 옆에서.
야야!
<laughs>
와, 진짜 빵이 진짜, 와.
엄청 크죠? 저게 마라도 특방어가 저렇게 뚱뚱해요.
진짜 잘 먹나 봐.
힛뜨 수산 거를 시키면 기름기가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저게 다 기름진 살인 거잖아.
맞아. 다 기름이에요. 와, 우와!
진짜 크다.
우와, 미쳤다. 오, 우와!
완전 대충이다.
대특이래, 언니! 우리 이거 안고 사진 찍어.
우와.
우리 엄청 큰 거 잡았어!
우와.
우와! 우와! 언니, 어떡해!
이야.
우와!
우와, 저거 대박이다, 진짜.
와, 저 진짜 대박이다. 저거 들고 와요. 크다! 크다, 크다, 크다!
야, 이거 봐.
진짜 미쳤어.
와, 씨, 진짜 커.
근데 뒤에 올라오는 것도 커.
우와.
안전하게 넣어주세요. <laughs> 미쳤다. 아까 거 보다가 이거 보니까 괜히 작아 보인다.
그러게.
엄청 큰 앤데. <laughs> 언니, 인정받네, 인정받아.
어복 있네? 어복 있어? 어복 있어?
아,
어복 있어? 너는 앞으로 자주 와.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 앞에 봐. 아직도 안 물리잖아. 아, 필요 없어.
<laughs> 경력직 필요 없대. <laughs> 어떻게 이거는 한번 해보실 수 있겠어요?
손으로 한번 올려봐.
알겠습니다.
이렇게 잡는다고.
네.
근데 얘가 갈라 그러면 놔줘야 돼. 같이 가줘야 돼. 근데 이게 그래도 계속 간다. 그럼 놔야 돼, 손.
내 손이 드랙이 돼서?
어.
오케이, 오케이.
안 그냥 네가 꽉 잡잖아.
네.
그럼 땅 터져 그냥.
알겠습니다.
잘한다. 보인다, 보인다. 오, 대방어.
대방어. 막 네가 보고 넣어줘야지. 그렇지.
오, 잘한다. 잘했어. 진짜 대박이야. 고도리 리필이요. 아이고, 일을 잘하니까 고도리도 많이 주네. 아유, 죽이 척척 맞네. 오.
또 한 건 했다.
대단해. 수봉 언니 뭔데? 와, 대박이야. 이게 뭐야? 아니, 원래 이렇게까지 잘 잡히지 않아요.
선생님, 저 에이스라고 불러주세요.
이제 잘했다.
<laughs> 뜰 제갈. <laughs> 장충동 한번 쳐줘요.
춤춘다 완전 발무서.
어, 똑같은데?
특 같대요. 와, 크다. 얘 특이다, 특. 오, 뜰 채걸.
스펀지 어딨어, 스펀지!
<laughs> 스펀지 집착력!
이게 상품성이 떨어질 수 있단 말이에요.
오!
자, 와. 이동중에는 신템이었어요. 싱싱한 고등어로 바꿔줘야 합니다.
또 시작된 수봉이의 조업. 뜰채걸 왔어요?
그럼 내가 해야지. 난 에이스니까.
역시 굳은 일은 맡아서 다 하는 신입.
가만 생각해보니까 너 우럭침선 복사하는구나.
아이, 그럴 리가 있나요? <laughs> 와, 잘한다. 그렇지. 잠깐, 너무 무거워. <laughs> 어디 가서 힘으로 지지 않는데, 수봉 언니? 와, 뭘 먹고 이렇게 통통해졌어? 와, 수봉 언니만 해. 바로 왔어.
넣으면 나오는데 방어?
<laughs> 아버지 소식 없나요? 뭐야?
몰라.
무슨 일이야?
야, 너 집에 가지 마. 너 겨울에 여기 살아.
<laughs>
먹여주고 재워줄 테니까.
근데 밥도 많이 먹고 술도 많이 먹었는데 괜찮아요?
술은 내가 안 먹어서 그건 네 알아서 하고 너 여기 살아야 될 것 같아.
<laughs> 아, 웃겨.
안 될 것 같아.
배에서 못 내려 이제.
좀 사이즈 큰 것 같으니까 요거는 사장님한테 맡길게요.
<laughs> 좀 쉬시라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건 아니고.
우리 언니 배 면허도 있어요. 와, 와, 뭐야.
오!
<laughs> 신수봉 씨.
우와. 미쳤어.
잡는 족족 저런 걸 잡으신다고요? <laughs>
이것이 힛뜨수산 방어입니다. 와.
우와.
야, 이거 맞아. 그냥 공이에요, 공.
<laughs>
그냥 굴러다녀, 이거. 그냥. 빵 너무 좋아서.
빨리 놓고 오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이야.
우와, 빵 좀 봐요.
언니, 우리 오늘 소고기야, 소고기. 수봉 씨! 어떻게 된 거예요?
안감입니다, 안감겨. 오늘부터 제 이름은 신안감겨입니다.
<laughs> 와, 다시 나가, 다시 나가.
이거 봐, 이거.
언니가 할 수 있는 건 뭐죠?
응원해주는 거야.
<laughs> 야야야야.
오늘 소고기 먹는데.
오늘 소고기 먹는데요? <laughs> 사이즈 클 것 같대요.
저 못할 것 같아요.
그럼 언니 뭐 하실 거예요?
야야! 야야, 야야.
<laughs>
오, 나쁘지 않아.
특이잖아. <laughs> 우와, 한 마리. 빨리 빨리 서둘러세요.
굉장히 무겁네요.
<laughs> 잘한다. 자, 두 번째. 와, 얘도 특! 와, 뚱뚱해, 뚱뚱해. 무조건 특이네. 언니 오늘 너무 <laughs> 힘들지만 언니 그 크록스 버려야 될 수도 있어요.
나 신선도를 위해서.
내려 빨리.
네, 선장님.
<laughs> 빨리 빨리.
네네, 알겠습니다.
<laughs> 왔어! 손 푸시는 거예요? 어, 이제 잘한다. 오, 특방어! 나이스! 와, 어창이 꽉 찼네.
왔다고!
아싸! 진짜 오늘 처음 해쳐봐. 너무 집중해서.
그러니까 저 언니 지친 거 아니죠?
안 지쳤어.
약간 다크서클이 내려온 것 같기도 하고. 네, 재봉! 오, 특방어다. 잡는 족족 특방어야. 잘한단 말이지. 아, 너무 잘해. <laughs>
자꾸 그렇게 칭찬해서 나 또 데리고 오려고 그러지 너.
우럭침선의 복수다. <laughs> 고돌이 없어요?
하나 줘봐.
야, 고돌이.
저기서
고돌이, 고돌이.
바쁘다 바빠.
우리 30마리!
<laughs> 우리 아방 또 한 건 했습니다. 앞에서.
야, 우리 아버지 너네 아버지가 됐냐?
우리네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래, 너 어차피 이제부터 우리 선원이니까.
와, 특박, 특박. 와, 나이스 아방. <laughs> 와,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laughs> 왔다보.
<laughs> 언니 눈이 왜 이렇게 빨개요?
아니, 언니 절대 피곤하지 않아.
<laughs> 맞아요?
힘들지 않아.
<laughs> 영차. 와, 뜰채걸. 와.
야, 여기 진짜 장난 아니다, 진짜. 거짓말 아니고. 우와, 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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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고돌이 배달이요.
네, 쏴서.
와.
나이스!
와, 나이스.
쏴서, 쏴서.
<laughs> 자, 춤 한번 춰요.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laughs>
잘한다, 잘한다.
힘! 힘! 내라 힘! <laughs> 뜰채걸, 뜰채걸. <laughs>
수봉아, 더 잡아야지.
히트 선언 다 됐어.
소세지 하나랑 라면 하나 먹고 진짜 나 뽕 뽑는다, 나도.
<laughs>
사람아. 아까 계속 빵 보셨죠? 우리 히트수산 많이 이용해주세요.
뜰채걸. 나이스. 오, 특방어네. 수봉씨, 바로바로 내리세요.
나나나나. 에서 물었어, 10m.
야, 너 어부가 진짜.
<laughs>
근데 10m에서 물었어요.
천천히, 천천히. 앞에도 쳤다. 와.
와.
올라오다가. 야, 이거 타고 나간다.
선장님 입꼬리가 진짜 한껏 올라가셨어요. 와, 크다. 사이즈 장난 아니야.
고기는 빠졌다. 고기는 빠졌다.
자, 이제 입항합니다. 아, 지금 눈이 엄청 충혈됐어. <laughs> 나오면 다 사이즈가 크니까 와, 올릴 때 쉽지는 않더라고요. 재밌게 했습니다. 조업이지만 좋은 경험이 됐습니다. 자, 드디어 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부의 옷을 벗었더니 굉장히 춥습니다. 우와, 크다. 진짜 크다. 저렇게 한 마리씩 저렇게 옮기는 건가 봐. 이게 지금 부시리랑 잿방어랑 뭐 벤자리랑 막 섞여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 그냥 다 방생해준다고 합니다. 다랑아 언니 한 10개 한 거 같지 않아?
10개 넘게 한 것 같은데? 진짜 많이 잡았어요, 언니. 마지막까지.
<laughs> 에이스라고요.
인정합니다.
그런데 사실 언제 다시 올지 모르겠어요. 두 번 다시는 속지 않을 거예요.
<laughs> 약간 힘들어 보이는데요?
엄청 피곤하고 지금 배도 엄청 고프고 술도 엄청 땡기고.
오늘 체험낚시 어땠어요?
이게 체험낚시야? <laughs> 아, 사람이 내가 복수할 거야. 너 갈치 씹다 와. 선장님, 저 에이스 선원인데 소주 한 병 먹어도 되겠습니까?
아, 그럼요. 예.
아, <laughs> 아까 분명히 술은 알아서 먹으라고 했는데.
마음껏 먹어, 마음껏. 맥주도 시켜도 되고.
아우, 감사합니다. 열심히 일한 자 먹어도 된다. <laughs>